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천수답의 새벽 묵상. 오늘은 예레미야애가 이 장을 묵상합니다. 자식을 초달하다 보면 맞는 자식보다 때리는 부모가 더 아픈 법입니다. 누가 자식이 아픈 것을 즐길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결국 유다를 파멸에 처하도록 허락하셨습니다. 얼마나 쓰리고 아팠을까요? 애가서 이 장 전반에 흐르는 내용은 하나님의 슬픔을 애처롭게 담아내고 있습니다. 십일 절, 십이 절, 십삼 절에 내 눈이 눈물에 상하며 내 창자가 끊어지며 내 간이 땅에 쏟아졌으니 이는 내 딸, 내 백성이 패망하여 어린 자녀와 젖먹는 아이들이 성읍 길거리에서 기절함이로다. 그들이 성읍 길거리에서 상한 자처럼 기절하여 그의 어머니들의 품에서 혼이 떠날 때 어머니들에게 이르기를 곡식과 포도주가 어디 있느냐 하도다. 딸 예루살렘이여 내가 무엇으로 네게 증거하며 무엇으로 네게 비유할까? 처녀딸 시온이여 내가 무엇으로 네게 비교하여 너를 위로할까? 너의 파괴됨이 바다같이 크니 누가 너를 고쳐줄 소냐? 그동안에 수고한 보람이 없이 허무하게 뭔가가 무너질 때 사람들은 애가 터진다고 표현합니다. 사람들에게는 애라는 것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대상이 고통당하거나 큰 고통을 당하는 것을 쳐다볼 때에 애가 타게 되지요. 속을 끓이고 고통스러움을 표현할 때 그것을 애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애와 간, 관련되어서 강조할 때 애간장이라고 표현합니다. 처녀딸 유다의 멸망, 하나님의 성소의 파괴, 몰락으로 인하여 절기와 안식일이 폐하게 되는 이 처절한 상황은 선지자나 하나님의 심정이 바로 애간장이 끊어지는 슬픔 그 자체였습니다. 내 눈물이 상하며 내 창자가 끊어지며 내 간이 땅에 쏟아졌다고 하였습니다. 한마디로 애간장이 녹아내린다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심판은 애간장이 녹아내리는 심판입니다. 그것은 무심한 절대자의 자기 카타르시스나 분노의 표출이 아닙니다. 그것은 회초리로 자신의 종아리를 치는 고통의 심판입니다. 따라서 자기의 잘못으로 심판을 받는다고 생각될 때 하나님이 우리를 아무 생각 없이 버리셨다고 결론 짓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아프면 그분은 애간장이 녹고 있는 것입니다. 소리 없는 흐느낌, 입술을 깨물고 어깨를 들썩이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 모습이 예루살렘 도성의 멸망을 바라보시고 감람산 어귀에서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모습이었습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사십일 절부터 가까이 오사 성을 보시고 우시며 이르시되 너도 오늘 평화에 관한 일을 알았더라면 좋을 뻔하였거니와 지금 네 눈에 숨기었도다. 날이 이를지라 네 원수들이 토성을 쌓고 너를 둘러 사면에 가두고 또 너와 및 그 가운데 있는 네 자식들을 땅에 메어치며 돌 하나도 돌 위에 남기지 아니하리니 이는 네가 보살핌을 받는 날을 알지 못함을 인함이니라. 육백 년 전 예루살렘의 멸망과 그 후 로마에 의한 예루살렘의 멸망은 정말 탈물꼴이었습니다. 로마군이 점령, 로마군이 점령한 예루살렘의 어린 자식들을, 자식들은 땅에 메어치듯 메어쳐지고 바벨론 군대에 무너진 예루살렘에서는 부모의 품에서 죽어가는 자식들의 굶, 자식들이 굶주림 가운데서 양식을 찾는 애처로운 모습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린 자녀와 젖먹이는 아이들이 성읍 길거리에서 기절하며 그들이 성읍 길거리에서 상한 자처럼 기절하며 그 어머니의 품에서 혼이 떠날 때에 어머니들에게 이르기를 곡식과 포도주가 어디 있느냐 하도다. 그런 예루살렘을 내다보시고 예수님도 울고 선지자도 울고 하나님도 울었습니다. 아니, 애간장이 녹아내렸습니다. 심판은 하나님의 인내의 한계가 아니라 차마 볼 수 없어서 그분의 애간장을 끊어내는 그분의 절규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심판을 함부로 말하지 말아야 합니다. 저 불신자들을 빨리 심판해달라고 그분께 요청하지 말아야 합니다. 저 악인들을 멸망시켜달라고 애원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분의 애간장을 끊어놓는 기도는 이제 우리가 거쳐야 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주님의 마음을 잘 모르고 함부로 심판을 논하고 언급한 허물을 용서하십시오. 아버지의 마음이 얼마나 아프실까, 얼마나 애가 타실까, 그런 고민도 하지 않고 주님의 심판이 속히 왔으면 하고 안일하게 재림만 기다렸던 죄악을 회개합니다. 아버지의 마음으로 아버지의 손발이 되어 오늘도 애가 타는 심령으로 일하게 하시고 세상에서 벌어지는 탐욕과 제약을 참으로 아파할 수 있도록 예수의 마음을 이 새벽 내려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